네, 부엉이 투자증권 김승현입니다.
아, 야, 안녕하세요. 얼마 전에 투자 상담했던 이승국이라고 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이승국 씨.
예, 예, 예.
안 그래도 전화 드리려던 참이었는데.
아, 그러시구나. 혹시 물건 잘 받으셨는지 확인차 좀 전화드렸습니다.
아, 네, 그런데 이게 액수가 전에 말씀 나눴던 것보다 조금 더 들었는데, 혹시 실수하시거나,
예, 예. 예. 아, 아니, 그냥 조금 더 신경 잘 써달라는 의미에서 조금 더 넣었습니다. 그냥 잘 부탁드린다는 의미입니다. 별거 아니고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니, 아니. 그러면 이제 정보는 제가 언제쯤 받아볼 수 있을까요?
아, 아직 작전 들어가기까지는 며칠 더 남았으니까, 그 전까지는 제가 확실히 드릴게요.
예, 예. 알겠습니다.
일단 지금 알려드릴 수 있는 건, 전에 말씀 나눠봐서 아시겠지만, 이게 회사 내부자를 통해서 알아낸 미공개 정보예요.
예. 예.
저도 아는 지인 통하고 통해서 겨우 알아낸 건데 이게 조금만 잘못해서 금감원에서 조사 들어오면 내부자 거래법으로 전화 이승국 씨나 철창 신세 질 수 있단 말이에요.
아, 그러면 안 되죠.
그러니까 정보를 다룰 때는 각별히 조심하시고요.
예. 예, 예, 예. 어, 예.
일단 제가 지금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이게 바이오 회사인데 신약을 만들고 있거든요.
예. 예. 예, 예. 신약
지금 임상실험 2차까지는 끝났고 이제 3차 실험 들어간다는데 뭐 몇 주 내로 통과될 거고 식약청에서 발표도 거의 될 거라고 보시면 돼요.
2차까지 끝났고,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예.
근데 지금은 구체적인 내용하고 회사 상호는 아시다시피 그 유선상으로는 좀 곤란하고요.
예. 아, 그럼 어떻게 만나서 이야기하는 걸로 하는 게 좋을까요?
아, 만나는 것도 아무래도 감독기관 시선이 있어서 힘들고요.
예, 예. 아, 예, 예.
이메일, 카톡, 메시지 같이 이런 증거 자료가 남는 방법으로 정보를 주는 것도 힘들어요.
아, 그러면 어떻게, 예, 예.
말씀드렸다시피 금감원에서 나중에 어떻게 꼬투리가 잡힐지 모르기 때문에 아,
예. 그럼, 제가 어떻게 하면 될까요? 정보를 받아야 되는데, 제가?
어, 아, 그럼 이렇게 하면 어떨까요?
예, 예. 어떻게, 예, 예, 예.
제가 오늘 장 끝나고 서울역 근처에서 약속이 있거든요.
예?
그런데 그 서울역에 그 뭐냐 그 사물함이 있단 말이에요.
네. 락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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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관련 서류들을 거기에다가 넣어둘 테니까 이승국 씨가 서울역에 와서 찾아가는 건 어떨까요?
예, 예. 뭐, 괜찮습니다.
혹시 서울역은 너무 머세요?
예. 아니요, 아니요. 여기서 차 타고 가면 얼마 안 걸리니까요. 저도 그게 더 편할 것 같네요.
아, 그리고 그 서류 쭉 읽어보시고 절대로, 절대로 개인 간의 정보를 공유하시거나 인터넷에 업로드하는 것도 안 되고요.
예, 예, 예. 예, 예.
웬만하면 읽어보고 나서 바로 태우거나 파쇄기에 넣는 식으로 바로 폐기 처분하셔야 돼요.
파쇄기, 알겠습니다.
이게 증거가 남아서 조사 들어오면 뭐 나머지는 말씀 안 드려도 잘 아시겠죠?
예, 예. 아, 예, 그 부분은 걱정 놓으셔도 됩니다. 그럼 제가 서울역 사물함에 가서 놔두신 것만 잘 꺼내면 된다는 말씀이시죠? 예, 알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요. 제가 잘 처리하고 사물함에 있는 정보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더 말하지 마시고요. 예, 그냥 저도 뉴스 들어야 되니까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끊겠습니다.